아! 저희 집 무단점거 당했습니다.
아, 저는 분명 원래 일 인 자취생이었거든요.
이게 무슨 일이냐면 근데 어느 날 귀여운 하콩이가 함께 되었고 거기에 갑자기 가 생기더니 정신 차려보니 하보세 가 불법 침입까지.
어? 아, 거의? 정신 아, 거리 이제.
아니 저 어쩌다가 다섯 식구가 된 거죠?
아니 이게 뭐야?
너네 다 월세내.
너네 이거 다 무단점거야.
그러다 보니 제가 돈이 없어요. 식비가 너무 나가.
다 너가 쓴 돈이
기마콩밥, 아 거의 밥, 밥, 아 거린제.
하봇.
이놈 왜 이렇게 난장판이야?
이렇게 다 챙겨주고 나면
아, 저는 밥을 먹을 수가 없어요.
어제 엽떡 먹는가 봐.
그래서 제가 점점 비실비실해지잖아요.
아, 이게 뭐야? 몸무게 뭐야?
너가 뒤에서 눌렀지? 너가 뒤에서 눌렀잖아. 아니면 스트레스성 붓기인가? 어쨌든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그럼 닭가슴살을 또 사야 되잖아요.
두
누구들 때문에 식비가 부족해 죽겠는데.
거기다 블랙 프라이데이 할인.
전제 부방가 팔인.
심지어 추첨해서 엘지 냉동고도 증정. 오만 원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에 구독자 이벤트까지.
에? 고기다 내가 진짜 좋아하잖아.
이거
반값 할 때 무조건 쟁여야 돼. 진짜 맛있어요.
아니
근데 이거 진짜 광고 때문이 아니라 저 믿고 제발 한 번만 먹어보세요.
이 스틱 닭가슴살 고기다에서 제일 유명한 건데 절대 안 질려요.
맛 전부 다 맛있고 제 최애 닭가슴살이거든요. 이게 지금 반값이라니 쟁여야 돼.
근데 맛있다고 저렇게나 먹으면 살 안 빠지는 거 아니냐.